아멘.
저는 의왕시, 안양 의왕시에 있는 이레교회 박라미 권사입니다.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처음 가족 세트 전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평내 순복음교회 박영수 목사님이 담임하시는 거, 그곳에 찾아가서 전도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첫날 전도 훈련을 첫날 받는 날 먼저 목사님께서 말씀으로 훈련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음, 길거리 전도 현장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정말 제가 인터넷 동영상에서 본 일이 똑같은 일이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전혀 교회에 온 일이 없는 길 가는 사람에게 박영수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하니까 그분들이 순한 양같이 안수기도를 따라하고 자기들의 목소리로 아멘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술술 자기 이름과 전화번호를 말해주는 거예요. 아, 놀랐죠? 여러분 안 놀랐나요? 저는 참 그때 아주 충격적이고 놀라웠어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이 이, 이 영접 기도를 삼십 번 하면 입이 열리고 삼백 번 하면 능력 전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전도훈련을 받고 돌아온 날 저희 교회에서 수예배 끝나고 바로 이 영접 기도를 나도 목사님처럼 능력 전도를 하고 싶어서 제가 삼백 번을 철야를 하면서 했어요. 바를 정자를 써가면서 이렇게 바를 정자를 삼백 번 다 쓰고 나니까 새벽 예배 드릴 시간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를 드리고 이제 돌아오면서 아, 내가 능력 영접 기도를 삼백 번 했으니까 바로 어제 목사님이 한 것처럼 나도 능력 전도를 하리라 하고 바로 용감하게 <laughs> 아파트 전도를 바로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제가 그냥 아파트의 현관에 전도지만 휙휙 돌리고 왔는데 제가 삼백 번 능력 전도를 했으니까는 능력 전도를 하리라 하고 바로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먼저 아파트 가서 문고리를 잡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 음, 묶음이 물러갈지어다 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 다음에 초인종이 누르면은 문이 열려질 때 제가 한 발을 쫙 들어놓고 영, 영접하는 자에게 영접 기도를 세게 하리라 하고 마음먹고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제 생각과는 달리 아파트 문이 열려지지를 않았어요. 어, 낮에, 대낮에, 낮에 아파트는 사람들이 없고 그 다음에 또 있더라도 저를 낯선 사람은 두려워하기 때문에 문을 열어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사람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저도 길거리에 나와서 이 능력 전도를 하려고 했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목사님께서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십이 주까지만 어떠한 일이라도 어, 참고 해봐라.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이 아주 쟁쟁하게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여기서 주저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십이 주까지만 하리라 아주 단단히 기도로 <laughs> 결심하고 나아갔어요. 그래서 제가 평내 순복음교회 늘 목사님한테 이제 가서 훈련을 받고 훈련 받은 다음에 바로 길거리에 나와서 같이 목사님 음, 따라서 길거리 전도 현장에 나갔어요. 제가 전도 그거를 잘 익히려고 바로 목사님 옆에 딱, 딱 붙어가지고 바로 바짝 붙어가면서 이제 배웠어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그 전도 훈련을 온전히 익히려고 저희 교회 주변에 다니면서 똑같이 목사님 한 대로 흉내내서 제가 음, 전, 전도를 했어요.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또 목사님한테 가서 훈련받고 또 길거리 전도하고 같이 하고 또 돌아와서 저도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을 하게 된 거죠. 한 번은 목사님이랑 또 여러 훈련생 저희랑 이제 같이 나가고 돌아와서는 제가 교회 주변에 저 혼자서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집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저 혼자 할 수 있는 전도를 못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아, 내가 십이 주까지는 꼭 목사님이랑 같이 전도하고 저 혼자서 하는 것도 하기로 결심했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고민했는데 목사님 훈련 중에 말씀하시니 이 가족 세트 전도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다. 새벽 예배 끝난 다음에 새벽 기도 끝난 다음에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생, 그 말씀이 생각나서 아 맞아, 나도 새벽 예배 기도회 끝난 다음에 하면 되겠구나. 그 후로 집안 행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음, 시작했어요. 첫 새벽 전도하는 날, 아우 날씨도 아주 어스름하고 그 다음에 아주 날도 캄캄, 되게 캄캄하고 비도 구슬구슬하는데 되게 을씨년스러웠어요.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꼭 이렇게 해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아, 정말 딴 사람들이 나를 새벽부터 청승 맞다고 정신 이상자라고 하면 어떻게 해가지고 주저주저 하더라고요. 그래도 안 돼. 십이 주까지는 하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해야지. 이 두 마음이 서로 막 싸우고 있었는데 제 앞에 어떤 사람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도지를 줄까 말까 쭈삣쭈삣 하는데 그 사람이 지나가요. 그래서 제가 쭈삣쭈삣 하면서 이렇게 주니까 그 사람이 당연하게 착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 사람이 당연하게 착 받으니까 두 번째, 세 번째도 당연하게 전도지를 주면서 전도가 시작됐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제가 어, 새벽 낮에 하던 전도를 새벽으로 옮겼어요. 오히려 새벽 기도에 끝나고 기도를 단단히 무장하고 바로 이어서 전도를 하니까 훨씬 은혜롭고 정말 힘이 났어요. 그런데 음, 이제 오 주째 전도훈련 오 주째 되는 날, 그날도 이제 새벽 전도하러 저희 교회 주변을 돌고 있는데 저기 어떤 그 의자에 어떤 청년이 담배를 뻐금뻐금 피면서 혼자 앉아 있더라고요. 제가 가까이 가서 어, 어느 교회 다니세요? 전도지를 이렇게 내밀면서 그 사람이요, 어, 어느 교회 다니세요? 그랬더니 교회 안 다녀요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그 청년이 제가 주는 전도지를 받고 제가 하는 영접 기도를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어, 그런데 그 분이 또렷, 여러분처럼 또렷하게 기도를 따라하고 또 아멘도 또렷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뒤로 자빠질 뻔했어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했어요. 구원받은 것을 축하합니다. 성이 김씨인가 했더니 네! 김석재. 생년월일 천구백 년 그랬더니 그 청년이 아니에요! 깜짝 놀라서 이천 년 그러다가 아우 그래가지고 이천 년 시월하고 전화번호 공일공 이렇게 적었어요. 제가 하나님께 너무 모든 감사와 영광을 드렸어요. 저희 교회 개척한 이래 한 번도 이렇게 명단 전화번호를 적은 적, 수첩에 적은 적이 없는데 제가 너무 감사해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 가족 세트 전도훈련 십이 주가 끝날 때까지 하, 일주일에 한 번 하던, 혼자 하는 전도 한 번 하는 것을 월화수목금토일까지 주일을 빼놓고 매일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제가 전도를 아주 즐겁게 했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도 십이 주가 딱 끝나는 그 시점에 저희 집에 정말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정말 인간적으로 해결하기 어려워서 저도 늘 눈물로 기도했는데 십이 주가 딱 그, 끝나는 그 시점에 그 기도가 응답되었어요.
아멘.
아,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전도 훈련 받는 같이 목사님이랑 모든 사람한테 이 감사를 전하고 있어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도 어, 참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는데 저희 담임 목사님한테 제가 이 박영수 목사님 전도 집회를 소개했더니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서도 육 주 동안 이렇게 전도 집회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영접 기도를 시켜서 우리 많은 효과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한 논산에서도 일박 이일로, 어, 이박 삼일로 여름에 팔월에 그 덥고 그 다음에 마스크로 숨이 컥컥 막히고 막 아주 진짜 코로나도 단속이 엄청 심한 그때 논산에서도 논산 수목에서도 가족 세트 전도 부흥회가 있었어요. 그 논산에서도 정말 많은 역사가 일어났는데 특별히 논산은 저희 시댁이 이, 계시는 곳인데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다 돌아가셨지만 시동생 가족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동생 동서 조카까지 다 제가 <laughs> 이렇게 초청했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한테 직접 영적 기도를 받고 전도하는 가족이 전도하는 우리 시동생 가족 모두가 전도하는 역사가 일어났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정말로 아끼고 사랑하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러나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을 전도하라고, 그래서 천국 가게 하라고 이 가족 세트 능력전도를 사용하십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